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반값 등록금과 각종 장학금 제도 등이 거론되고 있지만 이 학교 측은 어떻게 해서든지 등록금을 인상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학부생의 대학 등록금 올리기가 눈치 보이니까 이 대학원 등록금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대학원 등록금 올리기에 나섰는데요. 이 총대를 맨 대학은 중앙대학입니다. 중앙대학은 대학원 등록금을 이 점 사 퍼센트 올해 인상했습니다. 뒤이어 인하대와 서강대가 슬쩍 대학원 등록금을 인상했는데요. 이 연구과정에 매진하고 있는 석박사 과정에 있는 학생들, 이 대학 당국에 봉 취급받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박사학위 따르다가 은행 빚에 몰리는 것은 아닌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. 다음 헤드라인입니다. 서울시가 연극 활성화를 위해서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. 예년에 비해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연극 지원비를 올해 책정했는데요. 예산 규모는 약 칠억 원으로 연극인들의 창작 환경 개선과 연극 대축제 지원 등에 지원됩니다. 또한 창작 환경 개선을 위해서 열여덟 개 창작 연극단체에 삼 주 동안 소극장을 무료로 대관해주고요. 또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창작비도 지원합니다. 사실 드라마와 영화 산업, 요즘 한류 열풍까지 겹쳐서요. 전망받는 미래 사업으로 각광받고 있죠. 그러나 만약 연극이 토대가 되지 않는다면 영화 드라마 산업은 사강누각이 될 것입니다. 연극을 통해서 배우와 스태프 그리고 기획자 등이 배출되기 때문입니다. 서울시의 연극 활성화를 위한 과감한 지원, 그 결과가 기대됩니다.